안녕하세요 여러분, 오각형 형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자 이렇게 생긴 라이트닝 썬더라는 팽이를 접어볼 건데요. 자, 얼마나 회전력이 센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잘못됐네요. 이 팽이는 스태미너형이고요. 좀 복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프레임이 가장 복잡하고요. 자, 그럼 초록색 밑에 노란색이 있는 색종이를 접어볼게요. 자, 먼저 색종이는 반으로 접고 싶은 색깔이 뒤로 나오도록 해가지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뒤집어, 아니, 이번엔 반, 펴서 반대로 돌린 다음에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펴주시고 이번에는 마름모 모양으로 색종이를 돌려서 세모로 접어주세요. 이 끝부분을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이 부분을 세모 모양으로 접으면, 자, 이것, 이것도 중요한 선입니다. 중요한 보조선 중에 하나니까 잘 맞춰서 접으시고요. 대충 접으시면 스태미너형이 나오지 않습니다. 반대로도 이번에도 세모를 접어주세요. 한 번 더 펼쳐주시고 이번에는 이 끝부분이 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이번엔 이 끝부분을 이 가운데로 접어주세요.
자, 반대쪽으로도 모두 다 모아서 네 개의 꼭지점을 가운데로 모아서 접으셨으면 한 번 더 반복합니다. 뒤집지 마시고요. 그대로 반복하겠습니다. 한 번 더 반복하셨으면 <clears throat> 색종이가 모두 다 펴지도록 다시 원래 상태였던 대로 펴주시면 이렇게 보조선이 생겼죠? 한번 <clears throat> 가운데로 보조선을 맞춰서 접어서 그대로 벌려주세요. 이렇게 벌리셨으면 그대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은 벌려서 그대로 눌러주세요. 이 부분도 똑같이 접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 부분을 반대쪽으로 접어주시고요. 자, 그럼 보조선이 생겼죠? 그대로 양쪽으로 한 겹만 이렇게 벌리면서 끝까지 손가락을 넣고 보조선대로 벌려서 접으면 사각주머니가 되는데, 이거를 네 개 모두 다 접어주세요.
자, 프레임 전개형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이번에는 프레임 전개형이 아니라 다른 전개형입니다. 네모아저씨 프레임 전개형은 똑같이 벌려서 접지만 이번에는 일단 여기를 끝을 여기 위로 맞춰서 밖으로 접어주시고요. 밖으로 전부 다 접으셨으면 요거 여기 보시면 여기 요것보다 더 많이 접으려면 안으로 벌려야겠죠? 이렇게 안으로 벌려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벌려서 얼마만큼 접어야 하는지를 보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그대로 접어 다시 원래대로 모으면 자, 이렇게 됐죠? 모두 다 그렇게 한번 접어볼게요. 그럼 프레임은 잠깐 반대로 놓고요. 자, 그럼 파란 색깔 프레임을 접어볼게요. 네, 파란 색깔 코어를 접어볼게요. 자, 코어는 이번에도 색종이 한 장을 준비했는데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십자 모양으로 접습니다.
한 번 더 십자 모양으로 이번엔 대각선으로 접어볼 거예요. 아까랑 똑같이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습니다. 자, 모두 다 접었다 펴셨으면 이번에는 네 개의 꼭지점이 이번에도 모두 가운데로 오도록 접고, 접고요. 이번에는, 이번에도 이 꼭지점이 이 가운데 만나도록 한 번 더 맞춰서 접었다가 뒤집어서 가운데 맞춰 접습니다. 자, 뒤집으면 코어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일단 여기에 끼워줘야 하고요. 자, 아까 안으로 좀 더 벌려 접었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나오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복잡한 게 시작되는데요. 자, 색종이를 먼저 이 아까 위로 접었던 부분을 펴가지고 덮어주시고요. 그대로 여기 요 부분을 여기 요 가운데 선까지 맞춰서 접으면, 그럼 아까 이렇게 접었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은 그대로 끝에 맞춰서 펼쳐 눌러주십니다. 자, 이렇게 접으신 거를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반대쪽도 모두 다 펼쳐 눌러서 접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부분도 펼쳐서 눌러 접고요. 이렇게 모두 다 펼쳐 눌러 접어주셨으면 이 부분을 벌려서 여기만큼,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아까 접었던 부분만큼 들어갈 수 있게 접어 넣어주시고요. 나머지도 똑같이 잠깐 펼쳐서 접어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삼각 주, 아니, 사각 주머니 접었을 때 요 틈이 생겼었죠? 이 틈 안으로 넣어주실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하나도 모두 다 이런 이제 마지막 하나까지 모두 다 다 끼웠으면 코어를 밖으로 접으면서 이 부분을 살짝만 끼워주시면 여기에 공간이 있죠? 이제 이 부분도 틈에 살짝만 끼워서 공간을 만들고요. 최대한 벌어지는 데까지만 이렇게 다 벌려주시고 안에를 하늘 색깔로 만들 거니까 안을 벌려야겠죠?
이렇게 밖으로 접어서 안쪽을 모두 하늘 색깔로 만들어야 해요. 자, 이렇게 하늘 색깔로 만들었으면 이 네모 모양이 튀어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넣어야겠죠? 이 코어의 끝장까지만 안쪽으로 접어서 코어 밑으로 끼, 끼워줘서, 끼워서 튀어나온 것을 모두 다 넣습니다. 자, 네 군, 세 군데도 모두 다 똑같이 접을게요. 이제 전부 다 넣었죠? 이제 코어 프레임은 모두 합체가 된 겁니다. 이제 그림만 접으면 되겠죠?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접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접었던 코어까지 접어주세요. 세모로 접고 돌려서 세모로 접고 펴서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네 개의 꼭지점을 가운데로 모아서 접고 한 번 더 네 개의 꼭지점을 가운데로 모아서 접고 한 번 더 네 개의 꼭지점을 가운데로 모아서 접으면 한 번 더 반복하는데 이번엔 뒤집어서 마지막으로 반복하면 이제 가운데로 모아 접기는 끝입니다. 자, 모아 접기가 끝이 났는데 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나와 있죠? 그거는 이 부분을 바깥으로 접어서 아까 접었던 코어, 코어처럼 밖으로 접으시고요. 이제 보조선에 맞춰서 아까 접었던 코어를 가져와가, 아니, 아까 접었던 프레임과 코어를 가져오시고요. 이제 그립으로 끼워서 고정시켜야겠죠? 끼우시다 보면 올라간 부분이